5.3 인천 사태 배후 조종으로 구속된 지 2년 7개월, 드디어 88년 12월 석방된 장기표. 이것이 끝은 아니었다. 권력기관의 눈에 가시처럼 보였던 장기표에게 또 다른 시련이 닥치고 있었다.
국가안전기획부는 남로당 사건 이후 최대 규모의 간첩 조직인 남한 조선노동당 간첩 사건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민중당 창당과 총선에 분주하던 장기표는 때 아닌 복병을 만나게 된다. 이른바 중부지역당 이선실 간첩사건. 당시는 민주화 바람을 타고 종북 주사파가 대세를 이루던 시기, 북한 김일성과 그 체제를 공공연히 두둔하던 시절이었다. 장기표의 민중당 사무실을 찾아온 문제의 할머니 이선실. 남북한의 공안당국 사이를 오가는 이중간첩이었다. 장기표는 나중에야 이 사실을 알게 됐다.
자기 남편이 제주 4.3 사태로 일찍이 돌아가셨다. 그래서 서울에 와가지고 바느질도 하고 뭐 이래가지고 살아가는데 자기 남편 생각해서 이렇게 진보정당 하는데 오게 됐다. 그런데 이 할머니가 어느 날 상당 기간이 지나서 복사기를 하나 사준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할머니 보고, 아, 할머니, 그 뭐 심심하시고 그러면은 저희 집도 넓고 하니까 저희 집에도 오세요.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진짜 우리 집 왔어요. 와가지고 돈을 100만 원을 내놔. 그러면서 나를 잠깐 보자 그러더니만은, 아, 북조선에 김일성 주석님도 우리 선생님을 굉장히 존경하고 뭐 이렇게 말해. 아, 할머니 그럼 쓸데없는 말씀 하시지 마세요 하고 내가 끊어버렸어. 그냥 그랬는데 그런 일이 있고 그냥 돌아갔고, 그 뒤에 이제 추석 때 이 할머니가 명절인데 뭐 명절 때 보태서 하면 돈을 30만 원을 주어. 근데 어느 날 또 좀 있으니까 그 할머니가 제주도로 간다는 거야. 전세 보증금이 4천만 원인데 이거 선생님이 진보정당 운동에 보태 쓰세요 그러더라고. 내가 근데 안 받았지. 그걸 받았으면 내가 진짜 큰일 날 뻔한 거야. 근데 이게 몇 달 후에, 몇 달이 아니야. 그로부터 한 1년쯤 후에 사건이 터진 거야. 그게 이선실 사건이고 중부지역당 사건이에요. 그게 나를 잡으러 온 거야.
안기부는 결국 장기표와 아내 조무아를 불고지죄로 구속한다. 이선실이 간첩인 줄 알면서도 신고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부부가 같이 구속되는 전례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다. 하지만 이 사건은 1992년 대통령 선거를 불과 3개월 앞두고 남과 북의 공안 당국이 서로 짜고 벌인 조작 사건임이 장기표에 의해 여지없이 드러난다.
구속돼서 나한테 보니까 이 할머니하고 한 대화 내용 있잖아요. 전부 다 알고 있는 거야. 안기부에서. 어? 내가 말하는, 제가 싹 다 말하는, 내가 이 새끼들아. 어? 너가 다 이거 조작한 사건이야. 어? 뭘 조작했냐? 조작 안 했다는 거지. 새끼들아, 그 할머니하고 나하고 한 얘기를 너가 어떻게 아나? 어? 이런 일도 있고.
무엇보다 이선실이 장기표의 집에서 한 말을 장기표 본인보다 상세하게 기억하고 있었다는 것인데 안기부가 그 할머니와 연계돼 있지 않다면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조작은 이외에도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아내 조무아와 이선실의 조작 사진까지. 장기표는 아내 조무아의 걱정이 우선 앞섰다. 그는 여러 차례의 조사를 견뎌낸 베테랑이었지만 아내는 처음 겪는 일이었다.
내가 잘 아는데, 안기부 지하실에, 그 뭐 수사관들이 좀 대부분 다 남자들 아니에요. 근데 이제 하루 이틀도 아니고 25일간이나 그 뭐 출퇴근도 아니고 밤을 새우고 뭐 밥 그 먹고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굉장히 그것도 질문이요. 내가 다 말 안 해서 그렇지 말도 못 합니다. 온갖 질문들을 정말 나 같은 베테랑도 대답하기가 힘들거든.
공안 당국은 구속 만기일을 억지로 연장하는 등 장기표 조무아 부부를 모든 방법을 동원해 괴롭혔다. 검찰청으로 송치되던 날 검찰청 복도에서 마주친 부부. 아내가 살아있다는 것이 우선 반가웠던 장기표.
근데 검찰청에서 딱 봤지. 여러분들 검찰청에는 같은 검사한테 수사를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우리 마누라를 아이고 이 살아있어서 다행이다 싶어서 내가 끌어안은 일이 있지.
이후 벌어진 남북한의 총풍 사건, 흑금성 사건 등을 볼 때 중부지역당 이선실 사건은 남북이 정치적으로 이용한 합작품이었음에 틀림없다. 많은 공안 사건들이 남한 안기부와 북한 공안 당국이 합작해서 벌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북한 앞에만 서면 작아지는 북한 컴플렉스 때문에 당국이 이를 명확하게 밝히지 않는 것은 유감이 아닐 수 없다.
민주화 투쟁 과정에서 5차례 9년간의 감옥 생활, 12년간의 피신 생활. 장기표의 선배 김정남은 말한다. 장기표는 1970년대와 80년대 학생운동, 더 나아가 민주화 투쟁의 신화요, 전설이었다. 그가 잡히지 않고 견뎌낸 오랜 도피 생활은 그를 신출귀몰하는 사람으로 비치게 했고, 잡혀서 법정에서 행하는 도도한 진술은 그야말로 민주화의 장전이요, 현아의 웅변이었다.
사실 나 같은 사람만 있었더라면, 즉 이 민주화를 위해서 데모만 하는 사람만 있었더라면 대한민국은 벌써 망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농사 짓는 사람이 없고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이 없고 학교에서 글 가르치는 사람이 없고 또 장사하는 사람이 없다면 우리 사회가 어떻게 유지될 수 있었겠습니까? 저는 사실 사회는 다양한 부문에서의 다양한 노력이 총화를 이루어서 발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한 부문의 노력만을 너무 야 우리가 뭐 대단한 거 했다 너무 자랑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회의 지식인으로 그리고 국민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바를 했다는 장기표. 그는 민주화 운동에 대한 재심과 보상마저 거부하면서 자신의 원칙을 끝까지 지켜냈다. 이것은 아내 조무화의 원칙이기도 했다.
민주화 운동을 한 것은 국민으로서 또 지식인으로서 내가 해야 될 바를 한 거예요. 내가 해야 될 바를 했는데 그걸 무슨 보상을 받는다. 이 말이 안 되지. 내가 해야 될 바를 했는데. 그래서 나는 안 받았고, 또 하나는 이건 좀 너무 속된 말인데, 지가 좋아서 한 거 아니에요? 지가 한 거지. 누가 억지로 하라 그랬어? 지가 하고 싶어서 했는데 왜 국민들로부터 돈 내놔라 그래?
민주화 과정은 장기표 자신이 어릴 때부터 실현하고자 했던 세상을 바꾸는 과정이었고, 이는 당연히 자신이 감당해야 할 의무라고 말하는 장기표.
저는 처음부터 그거는 같이 동의했어요. 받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이전에 이 나라를 위해서 고생하고 뭐 빛도 못 보고 돌아간 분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이미 우리가 그렇게 무서운데도 우리를 도와준 분들도 있고 또 그리고 그냥 이만큼 살았고, 그런데 어떻게 그걸 다시 받는다는 거는 여태까지 한 일을 부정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부창부수라는 말이 이런 것인가? 부부는 닮는다고 했던가? 그토록 힘든 민주화 운동의 여정을 함께한 장기표 부부. 그들에게는 세상을 바꾸기 위한 여정, 멈출 수 없는 또 다른 여정이 있었다.